2023년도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가 많은 분들의 헌신과 봉사로 은혜롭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죽는 제물이 되도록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특별히 토요일 새벽 기도회는 온 세대가 함께 연합하여 예배를 드리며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위해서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4월 7일 금요일에는 성금요일 예배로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떡을 떼고 잔을 마시며 십자가의 예수님을 기념하는 성찬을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속해서 교회 사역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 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3부 예배 시에 성인, 아동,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로하 TD 12기 남자기가 10월로 연기됩니다. 더 풍성하고 은혜로운 TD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가 7월 10일부터 18일까지 있습니다. 성인 15명과 중고등부 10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사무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립 120주년 기념 한국 성지순례 신청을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어대학 청년부 전도축제가 4월 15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소리엘 장혁재 목사 초청 찬양 집회가 청년부 주관으로 4월 21일 금요일 오후 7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동참 부탁드립니다. 주차사역부에서 2부와 3부 주일 예배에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교회 버스를 운행하실 봉사자를 찾고 있습니다. 더불어 2부와 3부 예배 전 30분, 예배 후 20분 동안 교회에서 카톨릭 체리티로 셔틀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사순절 40일 특별 새벽 예배 출석부에 직접 체크하셔서 본당 입구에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및 기도회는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